누적 진행 백만 건, 쉽고 빠른 진행, 검증된 프리미엄 피파대낙, 피파대낙닷컴, 구글에 피파대낙을 검색하세요. 자, 여러분, 제가 지금 브라질하고 있잖아요. 들어보니까 브라질은 라이센스 때문에 현역 브라질 선수들은 십이월인가? 그래서 슬슬 이제 좀 회전 좀 돌려보자. 어. 좀 여러분들 궁금할 만한 애들 있으면은 어 제가 한번 영입을 해서 좀 써보는 걸로 해가지고, 월드컵 호돈 은카 궁금하다고? 그거는 딴방 가시면 돼요. 저는 그 친서민 정책을 통해서 일반 유저들의 마음을 대변하는, 예, 누가 핫하냐? 포를란? 오우 쉣. 조금 expensive 하네요. 어. 아, 이, 이건 써봐야지. 어. 마테우스가 양발로 나왔는데 이건 써봐야지. 오이삼에서는 또 이게 어? 중앙 미드필더가 중요하니까 한번 그래 투자 한번 해보고요. 음, 공격수 궁금한 거 없나? 공격수. 어, 야, 클로제 써보자. 월드컵 하면 클로제지. 클로제 정도가 있어줘야 이게 월드컵 카드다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월드컵 최다 득점. 이렇게 어, 저의 그 친서민 정책 발표 이후에 첫 번째 스쿼드입니다. 아자르. 이게 양발은 원래 좀 있었는데 예감에다가 이 코어 스탯 쪽이 정말 많이 올라간 시즌이라서 좀 더 뭔가 완성된 모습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샤키리! 뭐 킥 좋고 몸싸움 생각보다 잘 되고 체감 나쁘지 않은 건 있는데 좀 느리다는 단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어. 클로제! 스탯이 파워헤더 빼고는 예감도 없고 뭐 빠른 스타일도 아니고 중거리도 좋은 편이 아니라서 여러분들이 안 좋아할 수 있겠지만 저같이 받아먹기 좋아하는 사람에게는 또 이만한 아이가 없다라고 보여지긴 합니다. 포그바와 마테우스. 마테우스는 이번에 양발됐죠. 양발됐고 승부욕 있고 스탯도 기가 막히게 빠졌고, 포그바가 예감이 날렸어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좀 이제 좀 가마차게 때려넣는 좀 new meta에 맞는 좀 포그바 되지 않을까 싶긴 하거든요.
재정님 애드벌룬 한 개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히카르도 까르발료, 여러분들은 안 좋아할 거예요. 팔삼칠구에 뭐 몸싸움이 좋은 것도 아니고 뭐 전반적으로 아쉬움 가득한 스탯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감성이 있습니다.
오, 클로제 뭐야? 어? 어, 침투, 야, 야, 침투가 되는데 이거?
Goal for Brazil.
포그바 왼쪽으로 뺄게요. 어. 오른쪽이라서 감차가, 어! 아이, 공만 그냥, 씨. 공 건드렸잖아. 공 건드렸잖아. 확실하시죠? Sure? 오케이. 다음부터는 위아래도 말씀해주세요. 다음에 내가 뭐 디코 키고 하자 그러면 할게. 어. 와, 양발 대고 나니까 더 좋네. 위아래 다 때릴 수 있어가지고. 야, 클로 잘 뜁니다. 클로제. 안 뛰면 어떨까 싶, 어떡하나 했는데 잘 뛰어요. 어. 와, 그래 이렇게 좀 중거리가 빵빵 들어가야 되거든. 어, 클로제 잘하네. 아자르. 와, 와, 야, 이거 뭐야? 야, 아자르 이거 드리블 치가 뭐냐 이거?
Goal for Brazil.
야, 그냥 이씨로 와리가리 마셨는데 이거 드리블 이거, 이거 뭐냐 이거? 와, 미쳤다 이거. 야, 마테우스가 진짜 리얼인데 리얼?
At least two minutes of added time.
마테우스는 딱 요런 거 딱 들어갈 수 있단 말이야. 기적의 슈터기 때문에. 역시 스쿼드는 삼카딸이야. 삼카딸이 아이들이 감동이 있지. 어. 와,
에스제이 페이드 아웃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이번 판골 닭 대파는.
와, 야 이거 아자르 뭐야? 어, 이거 오랜만에 신보석을 드리블 치게 만드는 그런 아이가 들어왔네. 그렇지, 오이삼 돌아왔지. 그렇지요. 깨끔! 샤키리 근데 아직까지는 뭐 비오이랑 다른 뭐가 다른지 모르겠는데?
클로제! 와, 클로제 진짜 결정력이랑 위치 선정 이거 뭐냐 이거?
Goal for Brazil in the
오, 포그바 수비력 뭐야? 많이 아쉬운데 샤키리. 음. 펠레 축구 잘하니까 중미도 잘 보겠지? 팀에서 가장 감각적인 사람이 그 공격수 보는 거고, 가장 축구 잘 아는 사람이 중미 보는 거예요. 어. 조기 축구 가면 딱 그렇게 짜. 봐봐, 중미 잘하잖아. 내, 내가 얘기했잖아, 중미 잘한다고. 한 골만 더! 한 골만 더! 와, 진짜, 진짜, 씨. 아래 디디를 이딴 식으로 차면 어떡해. 오케이. 포그바가 체감이 이렇게 좋았나? 와. 근데 포그바가 체감이 왜 이렇게 좋아요? 백구십짜리가 아닌데?
added time.
까르발류 좋아. 어, 수비도 괜찮아. 에이아이 좋아. 할 수도 있고. 어. 와. 이거 근데 클로제 진짜 괜찮은데요? 뭔가 슈팅도 정확도가 너무 높은데? 웬만하면 꽂히는데? 와, 마테우스 수비 봐라 이거. 이게 샤킬인가? 와, 포그바 되게 좋다. 아, 잉글랜드구나.
후참 잘 마시서님 애드벌룬 한 개 감사합니다.
아, 샤킬이 좋은 것 같다가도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참 왔다 갔다 하는 선수네요. 야, 포그바가 진짜 찐이네. 역시 클로제다. 그냥 뭐 안 되면은 클로제 머리 보고 올려. 클로제 넣겠지. 예.
야, 이게 느꼈다. 이거 그냥 커서 마지막에만 잡고 붙이면 다 막네. 그러니까 수비할 때 막 태클 눌리고 압박하고 하면 손해라고요. 그냥 서 있으면 막아진다고. 봐봐, 가만히 있으면 막아진다니까? 봐봐, 이게 씨 게임이냐고 이게. 까비! 억까 그만! 너무 잘했고, 어. 그래도 마테우스, 야씨, 포그바, 마테우스 요렇게는 뭐 더 써볼 것도 없이 킹 갓이라고 봐야겠는데요? 아무것도 하지마. 아무것도 하지마. 알아서 막을 거야. 아무것도 하지마. 아무것도 하지마. 어, 씨. 태클은 해야, 해야 되나봐. <laughs> 와! 근데 보면 볼수록 클로제가 왜 이렇게 좋냐? 클자기의 향수가 나는데? 아, 아자르 진짜 씨. 아니 뭐해 진짜. 중거리 안 되는 수준인 줄, 알, 아, 인 줄 알았는데 그 이상인데 이거? 야, 마테우스는 신입니다. 와, 이, 이런 미드필더 진짜 없어요. 피파 온라인에 없어. 샤키리는 좋은 듯 안 좋은 듯. 역시 보키리! 이게 보키리지. 어. 자, 일단 오늘, 어, 신서민 프로젝트 시작 이후에 여러가지 아이들을 좀 써봤습니다. 일단은 쭉 리뷰를 해볼 건데, 아자르! 와, 넘사입니다. 특히나 그 드리블 체감이 아자르가 기존에 좋았던 것도 있는데 그것보다 더 좋아요. 뭔가 되게 날렵하고 빠르고 터치도 짧고 속도감도 엄청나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cutback이나 뭐 크로스 부분에서도 나쁘지 않게 올라가는 것 같아요. 근데 나는 중거리만 안 좋은 줄 알았어. 근데 중거리만 안 좋은 게 아니라 모든 슛이 안 좋더라고.
안 들어가. 차는데 안 들어가요. 사실 아자르가 이 기존 시즌보다 좋아지려면은 어, 필요한 건 하나입니다. 체감이 좋아지고 빨라지고가 아니라 결국 슛이 좋아져야 되거든. 근데 슛이 그대로인 상태에서 급여만 이십육이다? 음, 안 쓰지. 샤키리, 어, 양발잡이. 실제로 써보니까 좋습니다. 되게 드리블 좋고요. 특히 체감이 이제 과거의 비오이까지만 해도 뭔가 좀 둔탁한 느낌이었는데 이 더블유씨부터는 뭔가 되게 부드러워졌고 어, 요리조리 치는 드리블 좋고 짧게 쳐지고 다 좋아진 느낌. 슛도 좋고 크로스도 좋고. 근데 느려요. 그냥 느려. 뭔가 이게 빠르다는 느낌이 안 들어요. 이게 윙 쪽에 배치를 하면 뭔가 이게 팡 치고 나가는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퍼스트 터치를 써도 팡 치는 느낌은 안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좀 뭔가 애매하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좋은 선수인 건 분명히 맞고 기존에 있던 비오이보다도 분명히 좋아진 건 맞는데 느린 윙어. 그래서 좋은 건 맞는데 뭐 일반적으로 쓸만한 카드인가는 모르겠어요. 클로제 정말 만족했습니다. 아, 좋은 위치에 있고 침투도 정말 말도 안 되게 좋았고, 그리고 오히려 샤키리 같은 애들은 뭔가 기대를 많이 했는데 생각보다 느리네 이런 느낌이었으면은 클로제는 기대를 안 해서 그런가 모르겠지만 생각보다 빠르다라는 느낌이 좀 들었고, 동시에 이제 체감 부분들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터치가 일단 길지 않고 짧아요. 뭔가 이 밸런스가 좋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뭔가 버티고 때리는 것도 좋고 뭔가 터닝을 하면서 때려도 슈팅 잘 들어가고, 헤더는 사실 뭐 많이 시도를 하지 해보지 못했지만 뭐 분명히 잘 들어갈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뭔가 버티기도 상당히 잘 돼 있고, 전반적으로 뭐 레반도프스키, 호날두, 벤제마에 비할 건 아니지만 독일이라는 팀의 감성을 고려했을 때는 어, 구매할 만한 만한 카드다. 근데 막 일 티어 공격수냐 뭐 그런 건 또 아니에요. 음. 포그바! 어, 진짜 그 월드컵 우승과 유벤투스에서 잘했던 시절에 그 포그바가 돌아왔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얘는 일단 터치도 짧고요, 슛도 좋고요, 움직임도, 움직임도 좋고, 그 다음에 체감이 진짜 약간 백구십일짜리라고 볼 수 없는 조금 과장해서 굴리트 정도는 돼야 나오는 체감이 얘한테 나와요. 포그바는 급여 한번 투자를 해서 쓰는 거 좋은데, 근데 막 중미 같은 전술이면은 투자하시고 여기까지 뭐 투볼란 치면은 뭐 엘에이치 금카 이런 거 싼 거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테우스 신, 그냥 신. 단점 키 빼고 하나도 없음. 그냥 신. 어, 무조건 써야 돼요. 무조건.
오이삼 중미의 왕, 급여 이십칠 투자할만 합니다. 까르발류 괜찮아요. 근데 나는 좋고 저는 이렇게 빠릿빠릿하고, 그러니까 가속이 높으면 빠릿빠릿하거든요. 빠릿빠릿하고 이 수비력 좋은 선수들 좋아하는데 여러분에게 추천은 못 드리겠습니다. 왜냐면 이게 아무래도 이게 피지컬과 몸으로 찍어 눌리는 스타일이 요즘 많은 유저분들이 선호하는 수비 스타일인데 그 정도는 아니야. 아, 그런 스타일이 아예 아니야. 태클하고 위치 선정 그런 어떤 안정감으로 승부를 보는 아이라서 여러분들이 막 스루패스 뚫리면 막 팍 뛰어가지고 막 몸으로 찍어 눌리고 이런 거 좋아하잖아. 그런 거 하기에는 좀 어려운 아이다 라고 느껴지긴 하네요.